5, 4, 3, 2, 1, 0. Have liftoff of Falcon 9.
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2일이고요. 오늘은 제가 일이 있어서 지금 낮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또 미국 주식, 그리고 한국 주식, 그리고 가상화폐 관련돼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주식은 어제 장이 좋았습니다. 장이 좋아서 여기 investing.com인데 여기 보시면 다우, S&P 500, 나스닥, 러셀 2000 다 올랐고요. 여기 보시면 선물도 올랐고요. 그래서 여기 맵에 보면 팡 관련주는 다 올랐고요. 테슬라만 마이너스로 빠졌습니다. 시장을 참여하고 있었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테슬라가 플러스 pre-market에서 플러스 2%인가 3%까지 올랐다가 쭉 빠졌었거든요. 그래서 테슬라만 좀 빠졌습니다. 여기는 investing.com이고, 여기는 위블이란 사이트고 제 관심 종목에 있는 건데 거의 100개 있는 종목을 제가 보여드린 거고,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거는 에어로 센추리라는 주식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9.7달러고 어제 300% 가까이 올랐다가 지금 내려간 종목이고요. 그리고 저는 어떻게 알았냐면 여기는 영웅문 글로벌에 2091 코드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보고 있다가 관심 종목에 보고 있다가 매수를 한 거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거를 보고 있다가 매수를 했는데 바로 매수하지는 않았고요. 또 정보를 또 찾아봤고요. 여기가 어떤 회사냐는지 좀 보여드리면 어떤 분이 블로그에 올린 거고요. 이 회사는 이제 항공모함 지역의 터보프롭, 제트 항공기와 엔진을 임대하는 것을 전문으로 하는 항공기 운영 리스 금융회사입니다. 다양한 항공기와 엔진으로 구성된 회사의 자산은 북미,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호주 지역의 항공사 및 기타 상업 사용자에게 임대 중입니다. 회사는 3년에서 5년의 기간 동안 triple lease를 사용합니다. 에어로 센츄리는 1997년 이전에 회사 합병으로 설립됐고 지금 뉴욕 거래소에 상장됐습니다. 그러니까 항공 임대 사업인데요. 그래서 지금 코땡땡이 때문에 그 작년까지 이제 수익이 안 좋았을 텐데 지금 다 백신은 미국 사람들은 백신을 거의 다 맞았기 때문에 지금 여행 가려고 준비 중이고요. 그 미국 유튜버들 보면 공항에 많은 분들이 줄 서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항공기 산업이 다시 활기를 띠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생각하고 마켓워치에도 이제 재무제표를 보고 바로 뭐 2020년도가 없긴 한데 그냥 재무제표가 나쁘지 않아서 제 기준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서 꾸준히 뭐 매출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요. 그래서 진입을 했고 여기서 보여드리면 이게 50 몇 달러지? 12.6달러네요. 12.6달러. 이때 매도 금액이고 매수 금액이 안 나오는데 10달러네요. 7달러. 7달러에서 제가 샀고요. 거의 이때 <clears throat> 올랐을 때 사고 매도가 12달러니까 12.64. 한 대충 이때 판 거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기 RSI랑 이 신호가 왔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70을 넘었을 때 이제 저는 이제 매수를 한 거고요. 그리고 과매도 70을 넘었고 어느 정도 이제 호가가 떨어지고 봉이 이제 내려가고 5분봉부터 보면 <clears throat> 내려가고 있습니다. 상향 스팬을 맞았기 때문에 더 이상 뚫지 못하고 이거를 뚫어야 되는데, 여기를 뚫어야지, 여기를 뚫어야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근데 뚫지 못하니까 계속 계속 하고, 여기서도 뚫었어야 되는데 뚫지 못하니까 또 계속 계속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도하고 총, 그러니까 100만원 한 종목 맥시멈 100만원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서 또 절반 매도하고 또 절반 매도하고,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났고요. 극대화돼서 77만원을 벌었고, 거기에 이제 제가 또 다 매도하지 않고 또 장이 끝날 때 또 올라갈 줄 알고 한 절반 정도는 들고 있었습니다. 절반은 좀 더 제가 매입을 했는데, 근데 내려갔죠. 내려가고 애프터마켓도 떨어졌습니다. 근데 15%이기 때문에 제가 번 금액에 수익이 났으니까 1, 20만 원 정도는 감소할 수 있죠. 애프터마켓 6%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6% 떨어지면 6만 원이라 치면 19만, 20만 원이 손해인데 더 떨어지면 이제 손절하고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저는 이제 접근을 하니까 저는 이제 계속 매일 수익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저번 주에만 봐도 계속 수익이 나고 있죠. 그 전주도 봐도 계속 수익이 나고 있죠. 계속 단타로 이렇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한 거를 이제 패턴을 아니까 이제 한 종목당 100만 원으로 해도 이제 크게 이제 수익이 나는 거죠. 이제 처음에는 한 종 하나씩 샀다가 이제는 아니까 막 10주, 20주씩 사갖고 50만 원, 100만 원에 한 번에 사도 이제 저는 이제 아는 거죠. 이제.
그래서 지금 수익이 난 상태고, 거기다가 여기에 비트코인 여기를 보시면 이 섹터에 있는 종목들이 오르고 있으면 비트코인이 오릅니다. 이 연동이 된 거거든요. 여기 있는 회사들이 다 페이팔, 스퀘어가 다 비트코인으로 거래할 수 있게끔 다 플랫폼을 만들었고요. 오버스닷컴은 여기서 비트코인으로 쇼핑몰에서 물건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다 빨리 이해를 하시고, 여기 업비트 가상계좌 거래소 우리나라 1위고요. 여기서 이제 수익이 나는데, 제 영상 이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죠? 어제 영상이고요. 총 금액이 매수 220만 원인데 26만 원이에요. 그런데 지금 영상에서 230만 원이죠. 230만 원인데 80만 원. 거의 뭐 4배죠. 3배죠. 3배. 그러니까 시장을 아니까 지금 계속 수익이 나는 거죠. 저는 이제 미국 주식에도 수익 나고, 가상화폐에도 수익 나고요. 한국 주식은 제가 비중이 낮은 이유가, 여기는 영문인데 한국 주식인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아까 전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는 미국 주식은 상하한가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뭐 200, 300% 이렇게 그냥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100%, 200%가 그냥 오른다. 하루에. 상한가, 하한가가 없기 때문에. 근데 한국 주식은 여기 보시면 VI라고 변동성 완화장치라고 있는데, 이게 정적이랑 동적이 있는데, 이거 뭐 기준을 정확하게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10% 오를 때마다 걸리고 20% 올릴 때마다 걸리고, 이제 상한가 가면 이제 끝나는 거고. 그러니까 10% 걸릴 때 문제가 뭐냐면, 여기 있는 화면을 모든 전국에 있는 개미들이 다 본단 말이에요. 저처럼 이거 조건 검색식이라 해갖고 이렇게 걸어놓고 이렇게 막 찾는단 말이에요. 그 문제가 뭐냐면 다 똑같이 보기 때문에 올랐으면 걸리면 이제 파는 거예요.
그것도 걸리면 파는 거예요. 지금 이건 올라가는데 보통 오르면 팔아요. 이게 걸리면 내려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걸렸다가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파는 거죠. 지금처럼 먹고 파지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또이 본전이에요, 본전. 그러니까 주식이 안 오르는 거예요. 그게 우리나라 주식의 단점이 올랐을 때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 뚫었을 때 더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 안 올라. 여기로 내려가요, 내려가. 그게 문제인 거예요. 지금 이것처럼 TS 인베스트는 좀 이렇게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내려가죠. 지금 이런 것처럼 쭉쭉 못 뚫으니까 쭉 내려가죠. VI, 대부분 VI가 안 올라가요. 오늘은 좀 올라간 게 좀 많은데 제가 예전에 경험했던 바로는 거의 안 올라갔거든요. 제가 이걸 잘못 봤네요. 5분봉으로 봐야 되는데 안 오르죠. 그러니까 걸렸다가 내려가죠. 걸렸다가 내려가고. 그러니까 보통 안 오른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정석이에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올랐다가 쭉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국 주식에 투자하면 수익이 크게 못 벌죠. 극대화 안 돼요. 30, 해봤자 30%죠. 그리고 다음날 또 떨어질까봐 못 들고 가죠. 그러니까 또 팔죠. 그러니까 30%가 max인 거예요, 최대. 근데 30% 다 수익 난 사람이 없죠. 그게 문제인 거죠. 미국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수익이 극대화할 수 있고요. 일단은 제가 오늘 또 미국 주식 에어로센추리 관련해서 또 설명을 드렸는데요. 또 우리 구독자분들 또 미국 주식 또 한국 주식 가상화폐 투자하셔서 또 수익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RK is a global investment firm, and we are focused only on disruptive innovation. That's our sole focus. We believe that investors are missing out on some amazing opportunities out there just because of how the traditional financial world is set up. It's very siloed and specialized in a world where technology is permeating every sector and innovation platforms are converging. DNA sequencing, robotics, energy storage, artificial intelligence, blockchain technology. These are the five major innovation platforms today that are evolving at the same time. We have never seen this amount of innovation evolving at the same time in history.